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소개할 것은 멍석딸기입니다. 보통 산딸기로 많이 알려져 있으나 장딸기, 줄딸기, 산딸기, 수리딸기 등 비슷한 종류가 열 가지 이상 됩니다. 산딸기 종류는 보통 육, 칠월에 익는데 올해는 봄이 일찍 와서 제주에는 벌써 이렇게 익었습니다. 멍석딸기를 제주에서는 보리탈이라고 합니다. 보리가 익을 무렵에 같이 익는다 해서 보리탈이라고 합니다. 살딸기는 그 맛, 효능 등도 서로 비슷합니다. 이 산딸기 종류의 생약명은 호전표라 합니다. 맛은 새콤달콤하고 성질은 따뜻합니다. 색깔이 붉은색을 띠는 것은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. 우리 몸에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그 산딸기 종류는 면역력 증진과 노화 방지에 좋으며 노인성 정력 감퇴를 억제합니다. 혈관 질환으로 동맥경화와 심장병, 뇌졸중에도 그 좋습니다. 식이섬유도 풍부하여서 변비 개선을 좋고 다이어트 식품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이외에도 여성 갱년기 증상과 뼈 건강, 골다공증, 가슴 통증, 두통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본초 강목에 의하면 생약명이 호전표라 하고 식물 전체를 햇볕에 말려서 사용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은 열매입니다. 열매는 생식을 할 수 있고 잼을 만들거나 효소나 담금주를 만들면 좋습니다. 그 말려서 탕으로 쓰거나 가루를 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. 이제 얼마 없으면 전국에 이 산딸기 종류가 익어갈 것입니다. 야산 숲 근처에서 많이 나는 이 산딸기 종류 멍석딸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